안녕하세요. 후오비 팩토리입니다. 여러분이 비트코인 선물 거래하면서 제일 신경 써야 되는 게 뭔 줄 아세요? 시드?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수익을 많이 보려면 돈이 있어야 하잖아요. 레버리지? 아니요. 레버리지는 여러분이 조절할 수 있잖아요. 비트코인 선물 거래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수수료입니다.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거래하면 무조건 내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수수료 제가 최대한 안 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시작해 볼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거 쓰고 수수료 2만 달러 돌려받았습니다. 처음엔 저도 못 믿었는데 진짜 거래할 때 썼던 수수료 돌려줍니다. 그것도 절반 넘게 말이죠. 제가 쓰는 플랫폼은 테더맥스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테더맥스는 선물거래 수수료를 돌려주는 플랫폼입니다. 수수료를 어떻게 돌려주는지는 여기 설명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선물 거래하면서 수수료를 냅니다. 포지션 들어갈 때 한 번, 나갈 때 한 번, 총 두 번을 내죠. 우리가 낸 수수료는 당연히 거래소로 갑니다. 그러면 거래소가 100% 다 수익으로 챙겨가냐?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냈던 수수료의 절반 정도가 다른 데로 갑니다. 바로 우리한테 수수료 할인 코드 준 사람, 즉 추천인이죠. 여기서 추천인이 받는 수익을 커미션 수익이라고 부릅니다. 테더맥스는 여기서 자기가 받은 추천인 수수료 90%를 우리한테 돌려줘요. 자기한테 가입한 사람 한정으로 말이죠. 테더맥스에서 공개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테더맥스를 쓰는 사람들이 한 달에 350달러를 평균적으로 받아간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제가 받아보면 이것보다는 훨씬 많이 받아서 의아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달에 100단위로 환급받고 있거든요. 알고 보니까 이렇게 계산한 게 지금은 매매를 잘 안 하는 사람까지 다 포함해서 실제 수치보다 낮아지게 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선물 거래를 많이 하는 사람이나 애초에 시드가 커서 수수료를 많이 내는 사람한테 유리합니다. 물론 소액이라도 환급받는 금액은 무시 못하죠. 이게 계속 쌓이는 구조다 보니까 나중에 보면 엄청 큰 금액이 돼요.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페이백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테더맥스가 페이백 지원하는 거래소 중에 하나만 가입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90% 페이백 해주는 조건이에요. 지금 여기서 수수료 페이백 되는 곳은 7군데가 있습니다. 바이낸스도 있고요. 비트겟이나 바이비트, 심지어 OKX도 있습니다. 테더맥스에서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여기 테더맥스 들어오셔서 거래소 클릭하고 가입하시면 돼요. 추천 거래소 보시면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 OKX 이렇게 있는데요. 바이낸스는 이미 가입이 마감돼서 지금은 막혔습니다. 다른 거래소들도 아래 상태바가 100% 되면 바이낸스처럼 닫히죠. 그래서 여기 비트겟 같은 데는 지금 98%죠. 여기도 조만간 닫힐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아래로 내리시면 신규 거래소에도 있습니다. 멕스씨랑 빙엑스, 후오비까지 있네요. 여기서 내가 쓰고 싶은 거래소를 정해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저는 후오비로 했지만 지금 보니까 비트겟 혜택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수수료 기본 할인 50%에다가 커미션 수수료가 99% 보장이니까요. 여기서 내가 자주 쓰는 거래소나 혜택 좋은 거 고르셔서 페이백 시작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거래소 정보랑 페이백 비율, 수수료 이런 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거래소 로고 아래 페이백 계정 만들기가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 거래소 가입 화면으로 이동하는데요. 거기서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저처럼 원래 쓰고 있는 계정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원래 후오비 쓰는데 여기서 후오비로 다시 가입할 수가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고객센터에다 물어봤는데 계정을 두 개 만들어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거래소마다 정책이 다르지만 거래소 맞춰서 다 가이드가 있대요.
바이비트는 KYC를 전송하면 되고요. 후오비는 KYC 할 때 신분증만 다른 거 쓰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새로 가입하고 신원인증할 때만 다른 신분증 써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입하면 이제 수수료 페이백이 시작됩니다. 매매하면 이제 UID에 수수료가 쌓이기 시작해요. 환급 신청은 여기 테더맥스에서 바로 할 수 있어요. 한 10초 걸릴까요? 엄청 쉬우니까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자, payback은 여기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으로 들어오셔서 UID 검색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거래소 맞춰두고 내 거 UID만 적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수료 얼마나 쌓였는지 바로 나와요. 이건 제 후오비 계정 UID 조회한 건데요. 지금 저는 누적 페이백 2만 달러에 남은 payback이 3,000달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누적 payback은 내가 테더맥스에서 지금까지 환급받은 수수료, 남은 payback은 내가 지금 받을 수 있는 수수료입니다. 그래서 남은 payback만 보시고 페이백 신청하시면 됩니다. 페이백 신청하고 나면 테더맥스에서 지갑 주소를 물어봅니다. 지갑 주소만 알려주면 바로 거기로 입금돼요. 시간 약속 칼같이 지키고 있으니까 저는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가 좋은 게 수수료 100달러만 쌓이면 바로 환급 신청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자주 들어오게 돼요. 근데 이제 저처럼 귀찮아서 한 번에 받고 싶은 분들 계시잖아요. 여기에 쌓이는 수수료는 최대 6개월까지 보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못해도 분기별로 한 번씩은 받아가는 게 안전하겠죠. 비트코인 선물 거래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수수료입니다. 레버리지 10배를 치든 100배를 치든 그만큼 커진 수수료는 우리가 다 내야 돼요. 시드 더 이상 깎이기 싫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테더맥스 꼭 쓰셔서 수수료 돌려받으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후오비 팩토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